그는 수차례 죽을 고비를 넘기고도 그 어떤 때보다 더 강한 목소리로 민주주의와 평화를 외쳤다. 김대중. 그 이름은 한국 현대사의 고난과 희망을 동시에 상징한다. 고문, 납치, 투옥이라는 시련을 이겨내며 그는 결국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었고 아시아 최초의 노벨평화상 수상자가 되었다. 그의 인생은 단지 정치인의 삶을 넘어 이 땅의 정의를 향한 끊임없는 항해였다. 챕터 1 목포소년 시대를 만나다. 1924년 전라남도 하의도에서 태어난 김대중은 가난한 농가에서 성장했다. 어린 시절부터 총명함으로 마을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지만 일제강점기라는 암울한 시대 상황은 그의 삶을 끊임없이 제약했다. 학창 시절에는 일본으로 건너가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나 해방 이후 귀국하면서 한국 사회의 혼란과 모순을 똑똑히 목격하게 된다. 이러한 경험은 훗날 그의 정치적 신념 형성에 중요한 밑거름이 된다. 청년 시절 그는 신문사 경영에 참여하며 현실 정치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당시 한국 사회는 이승만 정권 하에서 권위주의가 강화되던 시기였고 정치적 억압은 더욱 심화되고 있었다. 김대중은 점차 현실 정치를 통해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자 결심하며 정치에 입문하게 된다. 그의 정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지만 지역과 이념을 넘어서는 통합의 정치인을 꿈꾸었다. 1954년 자유당 시절 국회의원에 출마했으나 낙선의 쓴맛을 보게 되고 이후 수차례 도전 끝에 1961년 국회의원으로 첫 당선된다. 그 후 박정희 군사정권이 들어서며 그의 정치 인생은 더욱 거센 파도에 직면한다. 그러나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김대중은 시련 속에서도 국민의 눈을 바라보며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신뢰를 쌓아갔다. 이 시기 그는 특히 경제 문제와 불평등에 대해 민감한 반응을 보이며 서민의 삶을 직접 챙기고 이해하려는 정치를 실천했다. 목포 출신이라는 지역 정체성과 그의 평등주의적 정치 철학은 강력한 지지층을 형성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김대중은 처음부터 끝까지 국민 속의 정치인으로 남기를 원했다. 챕터 2 죽음의 문턱에서 피어난 의지. 1971년 대선에서 김대중은 박정희 대통령에게 도전장을 내민다. 당시 그는 야당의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며 대중의 큰 지지를 받았다. 탁월한 언변과 선명한 개혁 노선으로 인해 그는 박정희 정권의 가장 위협적인 인물로 인식되었다. 선거에서 패배했지만 그는 굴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 도전은 그에게 상상 이상의 대가를 치르게 했다. 1973년 일본 도쿄에서 중앙정보부에 의해 납치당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일본 호텔에서 실종된 김대중은 선박에 실려 동해상으로 끌려갔다. 죽음 직전까지 갔던 그는 극적으로 목숨을 구하게 된다. 미국과 일본의 외교적 압력, 그리고 국내외 인권단체의 강력한 대응 덕분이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그에게 육체적 고통뿐 아니라 정치적 감시와 박해의 서막이었다. 이후에도 그는 수차례 투옥되며 집요한 탄압을 받는다. 전두환 정권 하에서 사형 선고까지 받았던 그는 국제사회의 압력으로 극적으로 목숨을 건지게 된다. 감옥에서조차 그는 글을 쓰고 공부하며 자신을 다듬었다. 그의 내면은 더욱 단단해졌고 민주주의에 대한 갈망은 오히려 더 강해졌다.
김대중은 더 이상 단지 정치인이 아니라 상징이 되었다. 이 시기 그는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는 말을 되새기며 정치적 신념을 공고히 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던 그의 모습은 수많은 시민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다. 김대중은 탄압 속에서 더욱 빛났고 그 빛은 한국 사회의 어두운 골목을 서서히 밝혀갔다. 챕터 3 국민의 선택, 대통령의 길. 1997년 대한민국은 외환위기로 국가적 혼란에 휩싸여 있었다. 이러한 시기 국민은 위기 극복의 리더십을 요구했고 그 중심에 김대중이 있었다. 수차례의 도전 끝에 그는 마침내 제15대 대통령으로 당선되며 평생의 정치 여정에서 가장 극적인 반전을 맞이하게 된다. 대한민국 최초의 평화적인 정권 교체이자 야당 출신 대통령의 등장은 정치사에 길이 남을 역사적 순간이었다. 김대중 정부의 첫 번째 과제는 경제 위기의 수습이었다. IMF 구제금융 체제 속에서 그는 대기업 구조조정, 금융개혁, 노동시장 유연화 등의 고강도 정책을 단행했다. 이로 인해 많은 비판과 저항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한국 경제는 회복의 길로 접어들었다. 특히 외국 자본 유치를 통한 벤처산업 육성은 이후 대한민국의 IT 강국 도약에 큰 밑거름이 되었다. 그러나 김대중 정부는 단지 경제 회복에 그치지 않았다. 교육개혁, 복지 확대, 지역 균형 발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개혁 정책을 추진하며 국민의 정부라는 이름에 걸맞은 행보를 이어갔다. 그는 대통령이라는 권력자가 아닌 국민의 대표로서 국정을 이끌어갔다. 말이 아닌 실천, 권위가 아닌 소통이 그의 정치 철학을 대변했다. 무엇보다 주목받은 것은 그의 대북 정책이었다. 그는 햇볕 정책을 통해 남북 관계의 획기적인 전환점을 만들어낸다. 무력과 대립 대신 포용과 협력을 택한 이 정책은 많은 논란을 낳았지만 결국 2000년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역사적 결실을 만들어냈다. 김대중은 한반도의 평화의 가능성을 제시한 첫 번째 대통령이 되었다. 챕터 4 노벨평화상 그리고 남겨진 과제. 2000년 6월 김대중 대통령은 북한 김정일 국방위원장과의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을 성사시킨다. 이 만남은 분단 이후 처음이었으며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두 정상의 악수는 단순한 상징을 넘어 남북한 간의 긴장 완화와 협력 가능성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이후 이산가족 상봉, 경제협력, 문화교류 등이 활발히 논의되며 화해 분위기가 조성된다. 같은 해 김대중은 이 업적을 인정받아 아시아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다. 한국의 대통령으로서 이 상을 받았다는 사실은 국민들에게 큰 자긍심을 안겨주었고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한 리더십의 중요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수상연설에서 평화는 가장 위대한 정치라고 강조하며 평생을 걸쳐 추구해온 가치의 정점을 찍는다. 그러나 햇볕 정책을 둘러싼 논란도 함께 따라붙었다. 대북 송금 문제, 남남 갈등, 그리고 북한의 핵개발 의혹 등으로 인해 정책의 정당성과 실효성에 대한 비판도 만만치 않았다.
김대중은 늘 비판 속에서 정책을 추진해야 했고 때로는 정치적 고립도 감수해야 했다. 하지만 그는 흔들림 없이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걸었다. 임기 말 그는 정치적 후계자 문제, 당 내부 갈등, 경제 양극화 문제 등 다양한 과제를 남긴 채 청와대를 떠난다. 하지만 그는 퇴임 후에도 대한민국의 정신적 지주로서 계속 목소리를 냈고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설파했다. 김대중에게 정치는 끝나지 않은 사명처럼 남아 있었고 그의 목소리는 끝까지 국민을 향해 있었다. 챕터 5 투사의 그림자 인간 김대중. 정치적 상징이자 민주주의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김대중이지만 그의 삶엔 외롭고 고단한 그림자도 존재했다. 수차례 감옥에 갇히며 생명의 위협을 받았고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시간도 길었다. 그의 아내 이희호 여사는 이러한 시련 속에서도 곁을 지켰고 김대중에게 정신적 지주가 되어 주었다. 이 부부는 단지 정치적 동반자가 아닌 시대의 사명을 함께 짊어진 동료였다. 특히 두 아들의 정치적 연루 문제는 그의 인생 후반기에 큰 고통이 되었다. 일부 지지자들은 그를 이해했지만 정치적 도덕성과 개혁 이미지에 타격을 준 것도 사실이었다. 김대중은 이 문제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며 스스로의 책임을 통감했다. 그에게 있어 가족과 국민 사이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고 이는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얼마나 고독한 싸움인지를 보여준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인간적인 모습을 잃지 않았다. 자서전과 회고록에서 그는 스스로의 약점과 후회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진솔한 고백을 남긴다. 그의 정치 인생은 단지 승리의 역사만이 아니라 끊임없는 반성과 고민의 연속이었다. 그는 늘 자신에게 나는 국민 앞에 떳떳한가? 라는 질문을 던졌다고 고백한다. 이러한 내면의 진지함은 그를 더욱 특별한 인물로 만들었다. 그는 권력을 추구하기보다는 그 권력을 어떻게 쓰느냐에 집중했던 정치인이었다. 인간 김대중의 고뇌와 성찰은 우리가 리더를 평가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하는지를 되묻게 만든다. 그는 시대를 이끈 지도자이자 끝까지 자신의 약점을 마주한 한 명의 인간이었다. 챕터 6 행동하는 양심의 철학. 김대중을 대표하는 문구 중 하나는 바로 행동하는 양심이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적 표현이 아니라 그가 평생을 걸쳐 실천하려 했던 삶의 방식이었다. 그는 불의한 권력 앞에 침묵하지 않았고 불평등과 차별에 저항했다. 양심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데는 큰 용기가 필요하다. 김대중은 바로 그 용기의 정치인이었다. 그는 민주주의를 단지 제도로서 이해하지 않았다. 민주주의는 생활 속에서 실현되어야 하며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으로 참여하는 문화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를 위해 그는 언론 자유, 지역 평등, 정치개혁 등을 위한 다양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다. 그의 행동은 늘 구조적인 문제 해결로 향했고 단기적인 인기보다는 장기적인 정의에 무게를 두었다. 또한 그는 타협과 연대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겼다. 김영삼과의 3당 합당에 반대하며 독자 노선을 유지했던 그는 이후 김영삼 정부와의 협력, 그리고 이회창과의 연정논의 등 다양한 정치적 손잡기를 시도했다.
김대중의 정치는 적을 만드는 정치가 아니라 상대를 설득하고 포용하는 정치였다. 이러한 자세는 민주주의가 단지 투쟁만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그의 양심은 국제적인 문제에도 적용되었다. 그는 아시아의 인권 상황에 대해 지속적으로 발언했고 미얀마 민주화 운동을 지지했으며 중국과 북한의 인권 문제에도 목소리를 냈다. 이처럼 그는 한국 정치의 틀 안에 갇히지 않고 세계 속의 양심으로도 행동했다. 김대중에게 있어 정의란 늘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었다. 챕터 7 기억되는 사람, 잊히지 않는 유산. 2009년 8월 18일 김대중은 향년 85세로 세상을 떠났다. 그의 마지막 길은 온 국민의 애도 속에서 이뤄졌으며 국장으로 치러졌다. 그의 장례식은 단지 한 정치인의 죽음이 아니라 한국 현대사 한 페이지의 마침표와 같았다. 많은 시민들이 광장에 나와 그를 배웅했고 그의 생애를 기리는 각종 추모 행사가 이어졌다. 그의 죽음 이후에도 김대중의 정치 철학과 유산은 계속 회자되고 있다. DJ 정신이라는 단어는 민주주의, 인권, 평화, 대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고 각계에서 이를 계승하려는 움직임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 특히 그의 대북 정책은 이후 정권에서도 여러 방식으로 계승되거나 재조명되었으며 남북관계 논의에서 빠질 수 없는 기준점으로 여겨진다. 김대중 도서관, 김대중 컨벤션센터 등 그의 이름을 딴 여러 공공시설이 세워졌고 각종 다큐멘터리와 전시, 학술 연구가 이어지고 있다. 그가 남긴 연설문, 저서, 인터뷰는 후대에게 중요한 정치적 유산으로 남아있으며 민주주의를 공부하는 이들에게 교과서 같은 존재로 평가된다. 김대중은 단지 한 세대의 지도자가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등불이었다. 그의 이름을 둘러싼 평가에는 언제나 찬반이 존재한다. 그러나 그가 이룬 변화와 도전, 그리고 남긴 기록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큰 축으로서 분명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그는 정치는 국민을 위한 봉사라는 말을 남기며 권력자 아닌 시민의 친구로 기억되길 바랐다. 오늘날 그를 회상하는 이유도 바로 그 진정성 때문이다. 챕터 8 시대를 견딘 목소리, 미래를 향한 울림. 김대중은 분명히 과거의 인물이지만 그의 사상과 철학은 여전히 현재를 관통하고 있다. 민주주의가 위협받을 때마다, 사회가 분열과 갈등으로 흔들릴 때마다 사람들은 김대중의 목소리를 떠올린다. 그는 통합의 언어를 사용했고 대화의 가치를 외쳤으며 그 누구도 배제하지 않는 정치를 꿈꾸었다. 이 원칙들은 지금도 여전히 절실히 필요한 가치들이다. 그의 삶은 수많은 포기의 순간들로 점철되어 있었다. 고문, 납치, 사형 선고, 정치적 좌절과 배신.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가 선택한 길은 늘 어렵고 고통스러웠지만 국민을 향한 믿음만큼은 끝까지 지켰다. 바로 그 이유로 그는 한 시대를 대표하는 지도자 혹은 한국 민주주의의 산증인으로 불리는 것이다. 오늘날 김대중의 유산은 단지 정책이나 제도에 국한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은 어떤 정치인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진다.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는 가치, 양심과 용기, 그리고 행동하는 신념. 이러한 자질은 정치뿐 아니라 사회 전체가 지향해야 할 기준으로 남아있다.
우리는 김대중의 삶을 통해 배운다. 역사는 한 사람이 바꿀 수 없지만 한 사람의 용기가 수많은 사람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그의 이름은 시대를 관통하는 울림이며 그 울림은 여전히 대한민국을 움직이고 있다. 김대중은 떠났지만 그가 남긴 정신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김대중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었다. 그는 상처받은 시대를 치유하고 불가능해 보였던 화해와 평화를 실현하려 했던 치열한 사상가이자 행동가였다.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그의 목소리는 지금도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양심을 따라 살고 있는가? 그의 삶은 한 인간의 위대함이 어떻게 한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지를 증명했다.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